안녕하십니까, 불스입니다. 자, 안드로이드 22번째 시간 thread 두 번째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thread 첫 번째 시간을 통해서 thread의 구현 방법 두 가지가 있었죠. Thread 객체 클래스를 extends 상속받아서 새로운 thread 객체를 만든 다음에 그 안에 run method를 override 재정의해서 그 안에다가 기능 구현을 하는 방법 첫 번째가 있었고요. 두 번째 방법은 Runnable을 그 인터페이스를 implement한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요. 그리고 그 클래스를 갖다가 thread를 생성할 때 생성자 매개 변수에 넣어서 그 thread를 구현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다고 학습을 했습니다. 혹시 그 방법이 잘 기억이 안 나신 분들은 선행학습 차원에서 그 부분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remind 하시고 리뷰를 하시고 두 번째 강의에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했던 것도 살펴보면 그 thread 간의 통신을 하기 위한 수단으로 handler라는 것을 우리가 제공을 했어요. Handler를 제공하고 정보를 담는 객체 메시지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Handler와 메시지를 이용하지 않고 또 다른 thread에서 main thread, UI thread의 그 view에 UI에 접근을 하는 순간 fatal exception이 나면서 그 응용 프로그램이 죽어버리는 현상이 나타났죠. 그런 죽어버리는 현상을 막기 위해서 send message로 신호를 보내고 handler 메시지에서 매개 변수로 메시지를 받아서 처리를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말로만 설명드리는 거는 지난 시간에 우리가 꼼꼼하게 하나씩 다 살펴본 내용이기 때문에 그냥 그 한번 remind 차원에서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말로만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런 handler하고 메시지 굉장히 편한 기능인데 요 두 개 쓰는 것도 불편하다고 생각을 해서 안드로이드 framework OS에서는 Run on UI thread를 만들어서 thread에서 바로 우리가 UI thread에 접근을 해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제공해 주고 있었습니다. 자, 오늘 할 내용, thread의 두 번째 시간 오늘 할 내용은 지난 시간에 우리가 클래스 하나 파일 하나에다가, 그죠? 거기다가 inner class로 그 내부적으로 클래스를 만들어 놓고 main thread에서 그 thread에 이렇게 접근을 해서 우리가 사용을 했습니다. 자, 근데 아무래도 클래스면 따로 하나 분리해서 사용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따로 분리해서 사용할 때, 그죠? 얘가 값을 어느 정도 갖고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메인 얘하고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그래서 thread 클래스 분리하는 방법, 다음에 looper라는 거에 대해서도 살펴보고요. ANR 죽는 거예요. ANR 그리고 message queue를 이용한 작업 시간 조정, 요거에 대해서 하나씩 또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면 thread 클래스 분리예요. thread 클래스를 상속받아 만든 클래스의 파생 클래스를, 그죠? 우리 예전에 여기 했죠. 지난 시간에 했죠. main thread에서 thread 클래스를 상속받아 만든 파생 클래스 new Thread, 이 파생 클래스를 main thread의 클래스 파일과 분리하여 코딩합니다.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안에 있는 게 아니라 바깥쪽으로 분리해서 코딩하는 방법. 이렇게 하면 작업의 효율성도 좋고 이 파생 클래스를 어떻게 재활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코드를 보면 자바 코딩을 좀 해보신 분들은 뭐 이거는 누워서 떡먹기 식으로 금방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클립스에 가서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네, 이거일 것 같아요. 네, 그죠? 자, main thread에서 지난번과 시나리오는 똑같은 시나리오예요. main num이 있고 second num이 있어서 여기다가 text view에다 하나씩 증가되는 것을 표현해주고 찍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start num 호출하고요. start num 호출하고 나서 new thread에서 이렇게 만드는데 new thread가 이 내부에 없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렇게 바깥쪽으로 하나 빼져 있고요. 이 new thread 보면 뭐 똑같아요. 만든 거는 thread를 상속을 받아서 new thread 만들었고요. 다음에 final static int형 상수값 하나 줬는데 new thread what이 0이라고 여기다 그냥 what을 0을 준 거나 이렇게 지난 시간에 이렇게 했었죠. 이렇게 준 거나 아니면 상수를 뽑아 쓰는 거나 뭐 똑같은데 상수로 뽑아 쓰는 게 더 좀 좋겠죠. 다른 데서 참조해서 쓸 수 있으니까. 자, 어쨌든 이런 거는 조금 논의거리 내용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thread를 생성할 때 이렇게 파일로 바깥쪽으로 빼다 보니까 여기서는 handler, main handler를 참조할 수 있는 방법을 여기서 고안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new thread를 만들 때 매개 변수 두 개를 가져갑니다. 자, main handler와 second num 변수를 가져가는 거죠. 그래서 main handler, second num 가져가서 얘를 전역 변수로 똑같이 이렇게 하나씩 초기화 시켜 주고요. 초기화 시켜 주는 부분, 이 부분 생성자에서 하고 있고요. 다음에 run method를 재정의했습니다. 그래서 second num 더해주고 메시지 만들어요. 메시지 만들고 handler, 이 main handler 생성자에서 받았죠. 그리고 초기화 시켜줬죠. main handler에다가 send message에서 메시지를 주면 누가 받아요? 얘가 받는 거죠. 그죠? 얘는 누구예요? main handler에 있는 요 handler죠. 이 handler에 어떤 메시지가 받는다? handle message method가 받고 이 안에 있는 메시지로 객체로 정보가 전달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이 지난 시간에 했던 거하고 똑같은 로직인데 단지 thread 파일만, 얘도 엄연한 클래스니까 따로 분리할 수 있어야 되겠죠. 따로 분리할 때는 이렇게 handler와 필요한 정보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그때그때 가져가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행을 하면 실행하는 결과는 똑같아요. 똑같은데 단지 조금 더 코드를 유연하고, 아니, 유연하기보다는 좀 보기 좋게 효율적으로 바꿔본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looper가 나오는데 looper는 사실 조금 내용이 어렵고 난해한 부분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처음에 한번 들어서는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도 상당히 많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뭐 고급 기법인 것 같아서 굉장히 열심히 이거를 학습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가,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잘 그다지 사용을 안 해요. 빈도수도 사용하는 빈도수도 적고 그렇다고 아예 사용이 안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개념적인 거 오늘 좀 알아두시고요. 절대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거나 이거를 뭐 오늘 수업도 시작해서 내일까지 나는 정말 마스터해서 내 머릿속에 암기를 해둬야지, 영원히 나는 기억하고 있어야지, 그런 생각은 하지 마세요. 그냥 간단하게 들으시고 편하게 들으신 다음에 나중에 실무에서 looper를 쓸 일이 있어요. 그때 다시 한번 참조, reference 문서 참조하시던지 아니면 이 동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면서 looper의 사용법을 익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looper는 뭐냐면 자, main thread가 이렇게 있고 new thread가 있어요. 그럴 때 main thread와 새로운 thread의 통신을 하는 그 방법이 handler를 이용했죠. 그리고 이 handler한테 정보를 줄 때 메시지라는 객체에다가 정보를 담아줬습니다, 우리가. 근데 자, 보시면 new 새로운 thread에서 main thread로 계속해서 정보를 줘요. 즉 메시지를 계속 주는 거죠. 그러면 주자마자 바로 얘가 실행된 게 아니라 일단 queue라는 곳에 스택 형식으로 계속해서 메시지가 쌓입니다. 자, 메시지가 쌓이고 나서 어떤 메시지 먼저 실행이 되냐면 먼저 들어온 메시지 먼저 얘가 queue에서 main thread로 이렇게 갑니다. 즉 handler로 가는 거죠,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thread에서 main thread로 갈 때 queue라는 곳에 메시지가 계속 쌓이게 되고요. 쌓임과 동시에 가장 먼저 들어온 메시지 먼저 handler로 전달이 되면서 main thread에서 어떤 작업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전체적인 전반적인 구조인데 전반적인 구조일 때 queue에 쌓인 것을 handler로 누군가 전달을 시켜주는 녀석이 있어야 되겠죠. 일꾼이 있어야 되겠죠. 그게 바로 looper예요. Looper가 가장 먼저 들어온 메시지를 딱 choice를 해서 얘를 handler로 넣어줍니다. 그러고 나서 또 다음 거 넣어주고 다음 거 넣어주고 다음 거 넣어주고 이걸 looper가 해요. 근데 이 looper라는 녀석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죠. 여기서 메시지를 보내서 queue에 담아놓고 queue에 담아놓은 거를 먼저 들어온 녀석부터 handler로 전달을 해주는 거, looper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우리는 main thread에는 자동적으로 looper가 존재를 해요. Looper가 달려 있어요. 즉 하지만 우리가 새로 만드는 thread에는 looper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New thread 해갖고 새로 thread를 만들면 거기에는 looper라는 게 없어요.
없기 때문에 새로운 thread에도 looper를 만들 일이 있다. 그럴 때는 looper를 직접 만들어서 달아줘야 됩니다. 자, 근데 아까 제가 looper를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그다지 사용 빈도는 많지 않다고 했어요. Looper가 하는 일이 뭐예요? 메시지를 갖다가 handler한테 전달해주는 역할이죠. 일꾼이죠. 그죠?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main method가 우리가 실제로 거의 뭐 UI thread라고 하죠. 화면상에 보여지는 사용자가 보는 화면이죠. 자, 그리고 이렇게 thread, 새로 만든 thread는 대부분 파일을 다운로드 한다. 아니면 데이터베이스에 접속을 해서 뭘 한다? 네트워크, 원격지에 있는 접속을 한다. 어떤 사용자한테 보여지지 않고 백그라운드에서 이루어진 작업들입니다. 하기 때문에 이 백그라운드에서 이루어진 작업이 메시지를 main thread 쪽으로 보내는 경우는 많아요. 방금 우리가 했던 것도 마찬가지죠. 지금까지 했던 예제도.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thread에서 main thread, UI thread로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looper가 중요해요. 그래서 looper가 자동적으로 달려 있는 거고요, main thread에는. 하지만 main thread에서 thread 쪽으로 정보를 다시 준다. 즉 new thread하고 새로운 thread하고 main thread하고 규격이 바뀐 거죠. 그런 경우는 거의 드뭅니다. 하기 때문에 looper란 게 아예 존재하지 않고요. 꼭 필요한 경우에 main thread에서 새로운 thread로 정보를 뭔가 줘야 돼요. 그럴 때는 looper를 꼭 만들어서 붙여놓고 사용을 해 주셔야지 looper가 main thread에서 오는 메시지를 열심히 열심히 전달해서 새로운 thread에 그 작업을 시킬 수가 있겠죠. 자, looper만 만들면 되느냐? Looper 만들면 안 되겠죠. Looper는 누구한테 주는 거예요? Handler한테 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반드시 handler도 하나 만들어줘야겠죠. 즉, handler도 만들어야 돼요. Looper도 만들어야 돼요. 그죠? 그리고 main thread에서 메시지 만들어서 정보 날려야 되죠. 이런 작업들, 모든 작업이 다 역으로 돌아가는 거죠. 자, 이런 looper의 개념 한번 잘 정리를 해 두시고요. 코드를 보고 어떻게 사용이 되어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게 예제가 몇 번인가요? 22-2번이네요. 자, 22-2번을 열어서 코드 리뷰를 통해서 어떻게 구현이 되고 있는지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read 점점 이렇게 잘 기초를 잘 잡아놓으면 굉장히 재밌지 않나요? 수업이. Thread는 정말 많은 걸 생각해놨고 개발자들한테 굉장히 매력을 끌 수 있는 그런 자바만의 독특한 방법이죠. 자, 됐고요. 자, 열어서 한번 볼게요. 자, main thread고요. 자, 얘를 갖다가 제가 실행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 어떤 구조인지, 어떤 그 시나리오로 작동을 하는지, 응용 프로그램 작동을 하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
자, 에뮬레이터가 구동이 되고 있나요? 구동이 되고 있네요. 시간이 좀 걸리니까 구동되는데 좀 시간 걸리죠. 그래서 pause 누르고 잠시 멈췄다가 구동 다 되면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동이 다 됐고요. 피아노인데 piano on이라 되어 있네요. 오타네요. 이건 뭐 여러분들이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PAINO죠. 이거 어떻게 코딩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피아노, 기타, 드럼인데요. 자, 이게 뭐냐면 두 가지의 클래스 다 열어볼게요. 여러분들 그 전자 피아노라고 그러나요? 신디사이저라고 그러나? 제가 음악 쪽에 잘 몰라서 일단 그런 기계를 보면 내가 건반 하나를 눌렀지만 그 건반의 소리가 피아노 소리도 날 수 있는가 하면 아니면 기타 소리도 나기도 하고 드럼 소리도 나기도 하고 어떤 특정한 소리로 변환이 돼서 converting이 돼서 소리가 나오죠. 그죠? 그런 로직을 한번 만들어 본 겁니다. 자, 그래서 보면 여기에 실제 소리는 안 나요. 소리 안 나고 그런 과정에서 어떻게 thread를 이용해서 구현하는지 thread의 포커스를 맞춰서 한 예제입니다. 자, 보시면 사운드, text view sound가 이렇게 위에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피아노, 버튼, 기타, 드럼이 있어요. 다음에 다 각각 저기 listener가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instrument sound, instrument sound가 이렇게 있고요. 얘는 thread네요. thread 상속받아서 만든 thread고요. 그러면 run method 있겠고요. 자, 여기다가 main handler, handler가 두 개죠. 그죠? 자, looper 우리 아까 개념에 대해서 알아볼 때 main handler도 있어야 되지만 얘도 handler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handler를 두 개 지금 받고 있는데 main handler는 생성할 때 초기화 해줍니다. 자, 그러면 생성자에서 main handler 여기 넣어주고 있네요. 다음에 set 다음에 start를 합니다. 그러면 run method 자동 호출되겠고요. 자, 그럼 호출이 됐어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하나씩 볼게요. 자, 호출이 되면 새로운 thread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looper가 안 달려있다 그랬죠. 메시지를 전달해서 handler한테 전달해주는 looper가 안 달려있기 때문에 looper를 처음에 먼저 하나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 만드는 코드 굉장히 간단해요. looper.prepare method만 호출해주면 looper가 짠 하고 thread에 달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간단하죠. 그리고 나서 얘도 이제 looper가 만들어졌으니까 메시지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메시지를 옮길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렇게만 놔두면 안 되겠죠. handler가 있어야지 메시지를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handler도 하나 만들어 줬습니다. Handler 만들어줬고 이 handler에는 handle message라는 method가 꼭 override 돼야 되겠죠. 그래서 얘를 메시지가 받고 있고요. 되겠죠. 그리고 이 handler가 쭉 작업을 해요. 어떤 작업을 하는지는 좀 이따 살펴보고요. 작업을 딱 하고 나서 아, main handler에다가 또 신호를 보내요. 그럼 main handler 어디 있어요? Main UI thread 있겠죠. 얘가 받겠죠. 얘에서 handle message 얘가 또 수신을 하겠죠. 그럼 얘가 또 어떠한 작업을 해요. 그러고 나서 text view sound에다가 그 타이핑을 텍스트 str string 값을 타이핑 해주는 구조죠. 그죠? 즉 주객이 바뀐 거죠. 얘가 신호를 보내요, 이제.
Handler. Handler가 있고 얘 handler에서 작업을 다 한 다음에 얘가 신호를 보내서 얘가 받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listener는 뭔지 볼까요? 자, listener 보니까 메시지, 그죠? 얘가 이제 보내요. 얘가 메시지를 통해서 instrument sound에서 여기 보면 get handler, instrument get handler, handler가 어디 있어요? get handler 여기 있겠죠. 예, handler. 이 handler를 getter를 이용해서 저기 객체를 얻은 다음에 얘한테 send를 한 거죠. 즉 서로 서로 이제 looper가 있기 때문에 looper나 handler가 양쪽에 다 있는 거예요. 메인에는 looper가 우리가 만들어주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붙어 있고요. 그리고 handler 있고요. 얘도 handler 어디 있죠? Handler 여기 있고요. 얘도 handler 여기 있고 얘 전역적으로 전역으로 되어 있고요. 하기 때문에 looper도 있고 하기 때문에 서로 서로 여기서 send message main에서 보낼 수도 있고 sub method 그 thread에서도 이렇게 send message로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겠습니다. 서로 서로 계속 통신을 해 나가는 거겠죠. 그래서 버튼을 눌러요. 버튼 누르면 메시지 만들고요. 얘가 소리가 피아노 소리라고 해서 상수를 던져주면 얘가 받을 때 어떻게 받겠어요? 피아노 일로 들어오겠죠. 사운드 피아노 받아서 피아노 소리 여기서 내고요. 그 다음에 다시 handler로 보내요. 보내면 피아노 소리 전환 완료. 그래서 여기서 또 받고요. 이런 주거니 받거니 데이터 thread에 looper를 달아서 주거니 받거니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한번 에뮬레이터에서 볼게요. 피아노 소리를 딱 누르면 예, 조금 시간이 걸리는 거는 피아노 전환 완료됐고 피아노 소리요. 걸리는 거는 여기 있죠. 여기 thread에다가 3초죠. 3초. 3000이니까 이게 million second죠, 단위가. 그래서 3초, 4초, 5초 조금씩 작업을 변환하는 과정이 원래 여기 들어가겠죠. 그리고 그것을 가정해서 작업 시간, 소요 시간을 약간 여기서 delay를 줬습니다. 하면 또 4초 있다가 기타 소리로 전환이 다 되겠고요. 그죠? 다 그 다음에 드럼이면 드럼 소리로 전환이 다 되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되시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looper를 만들어서 이제는 handler도 다 둘 다 있어야 되겠죠. Looper를 만들어서 서로 메시지를 주거니 받거니 신호를 보내고 받고 나도 받고 다 주기도 하고 그런 과정을 다 만들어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looper는 굉장히 중요하긴 중요해요. 그죠? Thread에다가 looper를 달아서 메시지를 다시 줄 수 있으니까, 아니, 다시 받을 수 있으니까. 하지만 그렇게 사용 빈도는 저 개인적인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사용 빈도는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모르시면 안 되겠죠. 만약에 실무에서 여러분이 이런 작업을 할 일이 있으면 looper를 prepare로 생성을 해서 꼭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속 looper가 돌아야 되죠. 그래서 looper loop라는 method도 꼭 실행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볼까요? 자, ANR queue 메시지 queue를 이용한 작업 시간 조정인데 handler는 queue에 쌓여 있는 순서대로 작업을 진행합니다. 그죠? 먼저 얘가 먼저 들어와요. 그죠? 그러면 얘 먼저 작업하죠. 또 얘 먼저 들어와요. 그럼 얘 먼저 작업합니다. 이러한 일반적인 작업 스케줄을 작업 스케줄 외에 작업 순서를 다소 변경할 수도 있대요. 자, 다소 변경하는 거 알아봅니다. 여기 ANR은 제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그 이쪽 thread에서 handler 이용하지 않고 바로 UI thread 접근했을 때 ANR 발생했죠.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난 시간에 설명했던 내용이니까 지난 시간에 내용이니까 생략을 하고요. 말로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서 바로 UI thread 접근하면 UI thread 접근할 수가 없는 게 원칙이기 때문에, 그죠? fatal exception 나면서 죽어버리죠. 그죠? 자, 그 내용이고, 그 다음에 ANR 조금 더 설명드리면 여기서 작업이 너무 길게 돼요. 그죠? 어떤 메시지가 이렇게 main thread로 가요. Main thread로 가는데 작업이 요 thread에서 여기 하나 그림이 하나 빠졌겠죠. 여기가 thread죠. 근데 얘가 예를 들어서 어떤 데이터를 다운로드하는 작업이 있어요. 다운로드하는 작업이에요. 근데 main thread에서 이 작업을 해버리면 다운로드 받는데 시간이 예를 들어서 1분이 걸린다. 1분이 걸린다고 가정을 해요. 근데 이 1분이 걸리는 과정을 main thread에서 작업을 다 한다. 그러면 main thread에서 딱 버튼을 클릭하면서 다운로드가 되면 1분 동안 얘가 멈춰 있겠죠. 다운로드 작업이 돼야지 그 다음에 뭔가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thread를 빼는 건데, 만약에 이거를 main thread에서 구현을 해버리게 된다면 ANR 그 에러가 발생을 해요. 안드로이드는 기본적으로 5초 이상 어떤 사용자의 반응을 못 받게 정지된 상태로 있게 되면 ANR이 발생하면서 더 기다리겠느냐 아니면 프로세스를 죽이겠느냐 그런 팝업이 뜹니다. 요즘은 초반에는 이런 팝업을 여러분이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 초창기에 사용하셨던 분들은 이런 에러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는 이런 에러를 아예 볼 수가, 우리가 구경할 수가 없게 프로그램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정확하게는 제가 기억을 못하겠는데 안드로이드 아마 Honeycomb인가 그때부터 이 thread 작업, 다운로드 받고 이런 네트워크를 접수하고 이런 작업을 main thread에서 하게 되면 아예 코딩 자체를 안 되게 막아놨습니다. 별도의 thread로 빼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동적으로. 그죠? 그래서 이런 에러는 거의 요즘은 발생을 하지 않는데, 초창기에는 이런 거를 main thread에 놓고 작업을 하는 경우가 한 부분의 그 어플들이 몇 개 있었어요. 그런 어플들은 다운로드 하는 동안 먹통이 되는 거죠. 먹통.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럴 때 ANR 5초 이상 딱 머물렀으면 ANR이 발생을 하곤 했습니다. 자, 어쨌든 ANR은 그런 거라는 것만 일단 알아두시고요. 자, 중점적으로 포커스를 맞출 부분은 메시지 큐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메시지 큐에 대해서 먼저 들어온 녀석이 먼저 작업이 되는데, 먼저 들어온 녀석일지라 하더라도 나중에 들어온 녀석 먼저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먼저 들어온 녀석을 일정한 시간 뒤에 작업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또 예제를 import해서 코드를 한번 볼게요. 자, main activity가 있는데요. main activity에서 자, 보시면 버튼 delete 실행 먼저 한번 해볼까요? 실행을 해서 어떤 시나리오로 흘러가는지 한번 구경을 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delete라는 버튼이 있고요. 플러스 연산, 마이너스 연산인데 제가 delete를 딱 누르면 이 작업이 실제 눌렀어요. 작업 전체 삭제하시겠습니까? 전체 어떤 데이터를 삭제하는 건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다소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나옵니다. OK를 누르면 데이터를 삭제하고 지금 이 과정이 계속 흘러가고 있어요. 여기서 main thread에서 이런 걸 모든 걸 다 해버리면 플러스 연산 있는 거 마이너스 연산 이거 눌러봤자 안 됩니다. 근데 지금 되고 있죠. 덧셈 연산, 뺄셈 연산. 그러다가 삭제 시작, 삭제 완료. 이제서야 이게 흘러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걸리는 작업을 좀 나중을 미루는 거예요. 얘를 눌러갖고 시간 삭제를 하고 있어요. 삭제를 계속 하라고 놔두고 나는 딴짓을 하는 거죠. 플러스 연산하고 싶으면 플러스 연산하고 마이너스 연산하고 싶으면 마이너스 연산하고, 그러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난 후에 삭제가 완료가 될 수 있는 것. 이렇게 메시지 큐 작업 순서를 약간 순서대로 하지 않고 약간 조정을 하죠. 스케줄을 관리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자, 이게 어떻게 되어 있냐면 버튼 3개가 보여요. 버튼 3개가 보이고 handler가 보입니다. 그래서 버튼 listener를 보니까 먼저 버튼 첫 번째를 누르면 dialog, alert dialog 우리 했죠. builder를 이용해서 만들죠. alert dialog를 이용해서 전체 삭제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뭐 이건 별 내용 아닌데, 자, 보시면 여기서 이제 내용이 나와요. 만약에 all data delete 요 method로 호출할 텐데 all data delete 요겁니다. 여기서 보면 이렇게죠. 삭제 시작, 삭제 완료해서 바로 그냥 끝나버려요. 토스트 여기서 과정이 그냥 끝나버립니다. 근데 얘를 제가 지금 주석 처리했어요.
이거를 처음부터 설명을 다시 드리기 저기 뭐 그 여러분들한테 잘못된 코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얘를 마다 all data 했어요. 그죠? 그리고 메시지 보내지 않아요. 보내지 않아요. 자, 그러면 all data 했으면 그냥 all data 들어가서 나오겠죠. 그리고 여기서 예를 들어서 10초를 데이터 삭제하는 시간이 10초라고 예상을 해요. 그래서 10초를 여기서 sleep을 걸어놨습니다. 그리고 나서 all data 끝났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 한번 볼게요. 메시지 이용하지 않고 그냥 하는 겁니다. 자, 됐고요. delete를 누르면 메시지에 전달한 게 아니라 바로 그냥 method 호출하고 있어요. 메시지에다가 어떤 신호를 보내지 않고 handler에서 작업하지 않고 바로 그냥 보내고 있는 거죠. 그러면 all data가 들어오면서 삭제 시작 토스트 찍고 삭제하는 과정 막 흘러가겠죠. 그게 10초예요. 10초라고 우리가 가정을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삭제 완료가 되겠죠. 그래서 얘를 딱 누르면 삭제하시겠습니까? 오케이 누르면 멈춰 있죠. 그죠? 왜 멈춰 있어요? all data main method에 아, main thread에 있는 all data delete 이 method가 10초 동안 계속 잡고 있는 거예요. 작업을 하는 동안. 그러면 다른 작업, 아까 팝업도 사라지는 것조차 안 되죠. 그럼 다른 작업을 할 수가 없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폐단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바로 실행을 한 게 아니라 작업이 좀 걸리는 애들은 이렇게 메시지를 이용합니다. 메시지를 이용하고 그거 제가 좀 이렇게 할게요. 메시지를 이용해서 send message delay를 주는 거예요. 10초 있다가 신호를 보내요. send를 보내요. 메시지를. 그러면 얘를 받는 거 handler가 받겠죠. handler에서 받을 때 10초 뒤에 메시지를 송신하니까 10초 뒤에 얘가 들어가겠죠. 그죠? 그러면 일단 이 팝업 창 alert dialog는 사라지겠죠. 사라지고 10초가 된 후에 어떻게 all data delete method가 호출되니까 여기에 있는 작업이 실행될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이 상태로 한번 해봅니다. 자, 지금은 delete 누르면 팝업이 나오고 팝업에서 OK 누른다 하더라도 팝업이 사라지지 않죠. 왜? all data delete가 다 여기가 이 method가 실행이 돼야지 다음 작업을 할 수 있으니까, 빠져나올 수 있으니까. 하지만 이거를 일단 신호를 보내긴 보냈는데 10초 뒤에 보낸다고 약간 delay 시켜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이 팝업이 사라지고 다른 작업 가능해요. 이렇게 다른 작업 가능하고 10초 뒤에 어떻게 해요? 메시지를 보낼 거 아니에요. 그죠? 보냈으니까 여기에 있는 all data delete method가 실행되면서 삭제 시작해서 삭제가 완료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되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메시지에 send message delay 이런 method를 이용해서 우리가 메시지를 queue에 넣는 작업을 약간 delay 시킬 수 있다는 거. 왜 delay 시켜요? 계속 잡고 있으면 안 되니까, 다른 작업을 또 해야 되니까. 그죠? 다른 작업을 같이 하기 위해서 그런 우리가 delay message delayed라는 method를 이용해서 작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예, 종료를 할게요. 오늘 수업은. 그래서 클래스 분리하는 방법 굉장히 유용한 방법이니까 잘 알아두시고요. Looper는 굉장히 중요하고 여러분이 처음 보시는 분들은 낯설어 할 부분일 수도 있지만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런 게 있다는 걸 일단 알아두시고 나중에 필요한 경우가 거의 없지만 필요할 때 여러분이 그 reference 문서나 아니면 동영상 강의 다시 통해서 구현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주거니 메시지를 주거니 받거니 하고자 할 때 사용한다는 거. 자, 다음에 ANR 팝업이라는 거. 너무 UI thread를 오래 잡고 있어요. 어떤 작업을 5초 이상 잡고 있을 때는 ANR이 발생한다고 그랬죠. 근데 요즘에 나온 스마트폰은 안드로이드 키캣도 포함이고요. 요즘에는 다 메인에서 아예 개발 당시부터 메인에서 오래 잡고 있는 코드를 만들지 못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다 thread로 빼게 되어 있기 때문에 ANR을 볼 일이 거의 없을 겁니다. 그래서 ANR의 개념 정도 알아두시고요. 다음에 메시지 들어온 대로 작업을 하는데 방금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너무 오래 어떤 그 연산이 오랫동안 잡고 있으면 다른 작업이 안 되죠. 그래서 얘는 나중으로 좀 미루고 뒤에서 알아서 작업해라 라고 해서 약간 delay를 주고 다른 작업을 계속 할 수 있게 만드는 거. send message delayed라는 method를 이용해서 우리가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